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FDA와 TypeA 미팅 7월 2일까지 지금 D-6일 정도 남았죠. 자, 어제하고 다르게 지금 수급이 또 변화가 지금 생겼죠. 프로그램 매도 쪽에 84만 주 매도가 지금 강하게 지금 오전장에 들어오고 있죠. 자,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지지하는 tagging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나오는 캔들이 어제 나왔습니다만, 이 장중에 이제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이탈하는 가격까지 지금 내려와 있죠. 그래서 지지 여부가 5장에 이제 중요한 어떤 부분일 거고요. 주가는 장중 고가 72,700원 찍고 음봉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 시간에 이제 흐름들이 나왔을 때 이제 결국 전환사채 관련되는 부분들, 이 전환 청구 기간이라든지 만기까지 뭐 내년입니다만, 결국 이제 주식 시장에서 심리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투심의 영향에서 특히나 10이나 BW 유상증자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국내 시장에서 예민하기 때문에 특히나 운용자금으로 이 한 330억대의 규모도 그렇게 작지 않고 이미 3월 달에 500억대의 자본 조달을 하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12 발행이 어제 있어서 시간외에 1.65 정도 빠졌던 부분들, 그래서 7만원대를 이제 유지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일봉 구간에 들어가는데, 아침에 이제 분봉을 보시게 되면 시간에 이제 반영을 해서 72,000원 정도에 이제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이제 터지면서 아침에 시가를 좀 회복하는 양봉을 내었다가 7만원대 이제 유지가 이제 10시 전에 중요합니다만 이 그대로 그냥 내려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좀 바닥을 다지는 분봉 형태가 7만원대 이제 중반 정도에서 지금 플랫형으로 가고 있는 가운데 지금 11시 넘어서도 거래량은 계속 일단 나오면서 277만 주대 일단 거래를 형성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일 제 수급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프로그램이 전일 86만 주가 나왔잖아요. 지금 장중에 83만 주대까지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있고, 현물 쪽에서도 이제 이 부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어제 이제 공매도 창고에서 이 커버링성 이제 매수가 이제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반대로 이제 모건스탠리, 신한, 한국투자 여기에서 그대로 일단 매도. 예.
그러니까 하루 만에 이제 수급의 어떤 이제 흐름들 자체가 다시 꼬여버리는 어떤 흐름들, 그리고 그 단초로 이제 영향을 줄 수 있었던 게 결국 이제 전환사채 발행이죠. 예, 전환사채 발행이 항상 HLB의 특징적인 부분이 2020년도 이후부터 19년도 이후부터 중요한 순간에 이제 돌파구로 만들어내는 자본 조달을 해서 이제 M&A 확장 관련되는 부분이 양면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다. 장기적으로 이제 기업의 어떤 재무적인 부분에서는 도움을 분명히 줍니다만, 이 주식수가 증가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런 어떤 수급적인 이슈가 본래 어떤 모멘텀을 좀 희석하는 어떤 부분들을 부분적이든 아니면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진양곤 회장이 뭐 IR이나 그 주주총회에서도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이제 간암 관련해서 승인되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제 뭐 상업화해서 이제 돈이 들어오게 되면 그 부분을 얘기했습니다만, 그 직전인 이제 구간, 특히나 이제 CR 레터를 받고 두 번의 하한가를 맞으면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모르는, 그래서 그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한 FDA 미팅을 앞둔 시점에서 이사회 개최를 하면서 이제 전환사채 발행을 했다는 것은 상당히 좀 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아쉬운 어떤 부분이 있고, 주가 측면에서는 이제 이런 게 빌미가 되는 거죠. 결국 이제 시장이 FDA 미팅으로 가야 되는 어떤 분위기에 수급적인 당장에 뭐 올해 전환 청구가 물량이 들어오고 overhang 이슈는 아닙니다만, 이런 부분들을 좀 희석할 수 있는 이 전환사채 발행이 특히나 또 이제 CR letter가 나왔을 때 회사 유동성은 문제가 없다, 이런 지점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하는 상황에서 또 이제 운영자금 조달이라고 하는 목적으로 자본이 이제 조달되었다는 부분 자체가 상당히 이제 어제 양봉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연속된 양봉과 그동안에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흐름에 만들 수 있는 이 볼린저밴드 상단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태깅으로 좀 더 강하게 기대감을 반영할 수 있는 구간인 지점에서 일단은 전환사채 발행이 나와서 일단은 음봉 진행에 그 부분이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던, 뭐 심리적으로 영향을 주었던 이제 일단 수급상에서는 이 부분들이 영향을 지금 오전장에 강하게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제 10% 상승의 흐름에 거의 지금 7% 하락이니까 어제 시가 라인 66,000이니까 거의 그 부분까지, 시가 부분까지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아쉬운 흐름들을 수급적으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밴드 상한선 가격이 지금 69,000원대거든요. 7만원대 라인 이 부분들을 얼마만큼 다시 이제 되돌려 주느냐, 이 부분들이 이제 오후장과 오늘 이제 2시 반 이후에 종가 흐름에서 밑꼬리 흐름을 만들어내느냐, 아니면 그냥 어제 양봉의 시가 라인까지 다시 일단 음봉으로 뭐 거래량은 어제보다 좀 작겠습니다만 그렇게 만들어내느냐가 상당히 이제 뭐 이 차트상으로는 중요한 구간에서 이제 이 그 중요한 어떤 저항대 67,000원대가 이전에는 이제 고점 영역이었거든요. 첫 번째 이제 한가를 맸던, 그리고 그걸 어제 이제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67,000원대 위에서 지지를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 7만원대 요 위에서 이제 놀면서 흐름이 나오든지, 근데 지금은 이제 67,000원을 다시 확인하는 흐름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강하게 지금 프로그램과 이 공매도 창구인 모건, 신한, 한국 이런 데서 주도하면서 내려버리고 있는 상황이죠. 어제 이제 전일 거래량이 600만 주대였고, 지금 이제 오전장에 한 270만 주대니까 어제보다는 속도가 이제 한 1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작습니다만, 이 특히나 거래량이 작은데 이제 연봉으로 세차게 지금 프로그램 매도는 전일 매수량 만큼 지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압박이 지금 프로그램 쪽하고 이 공매 창구인 모건과 이제 신한, 한국까지 가세하면서 물량을 던져주면서 분봉상으로 지지 흐름이 없는 상태로 그냥 계속 지금 내려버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분봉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67,000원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 한가의 이제 그 가격이고, 이번에 이제 5월달, 6월달에 들어올리려고 했다가 이제 좀 고점에서 막혔던 부분이고, 그걸 어제 뚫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공방전이 이제 벌어지면서 최대한 밑꼬리를 만들면서 7만원 윗단으로 올려놓느냐, 이런 흐름을 이제 분봉상에서 만들어내느냐가 이제 수급상으로 뭐 굉장히 뭐 중요한 어떤 부분들이라고 일단은 볼 수가 있는 어떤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무튼 예, 투자에서 이제 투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 특히나 FDA 미팅과 resubmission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구간들, 다시 한번 허가의 어떤 기대감을 반영할 때, 이제 이런 어떤 이제 전환사채 발행, 자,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이제 바이오텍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부분은 CEO의 신뢰와 재무 조달입니다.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유상증자라든지 자금 조달을 늘 하는 이런 부분들이 받아지는 어떤 투자 문화 속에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자본 조달을 늘 하는 부분입니다만, 국내 쪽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뭐 바이오텍이 제대로 된 어떤 수익 모델을 만들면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블록버스터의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이런 신뢰와 자본 조달이 상호 이제 배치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신뢰가 있어야지만 자본 조달이 잘 되고 자본 조달이 잘 돼야 R&D가 되어서 가는 과정인데, 이제 유동성에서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정말 뭐 지금 구간은 프로세스에 집중해서 허가에 대한 어떤 이제 분위기를 좀 모으면서 뭐 해야 되는 어떤 상황입니다만, 이 과거의 패턴이 이제 올해도 좀 반복되고 있는 부분들이 주가 측면에서는 이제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서 이런 부분이 단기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영향들이 단발성으로 끝날지 지속적으로 영향을 줄지는 이 분봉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밑꼬리 형태가 나오면서 7만원대를 뭐 회복하는 흐름을 5장에 만들어주면서 수급이 조금 이제 풀어지는 모습들이 5장에 뭐 프로그램 쪽이라든지 공매도 창구가 변화가 있는지 이 부분들을 살펴서 흐름을 뭐 볼 수밖에 없고요. 될 수 있으면 볼린저밴드 상단 가격인 69,000원대, 그 다음에 뭐 70,000원대 이 위로 올려놓는 흐름들의 모습들이 나오는 게 가장 좋고요. 그렇지 않다라면 이제 시가권까지 이제 가격권에서 이제 지지 흐름을 다시 또 뭐 일주일 동안 뭐 확인해야 되는 뭐 그 구간으로 들어가는데, 당장 이제 뭐 6일 정도 FDA 미팅 남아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 속에서 사실은 이제 좀 지지가 돼야 되는 어떤 부분인데, 그것도 그냥 힘없이 지금 수급적인 이슈로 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오후장에는 이제 반등의 모습들이 나오는지 여부를 잘 보시고 흐름을 판단해야 되는 어떤 구간입니다. 자, 장중에는 이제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